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건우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게임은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엄마랑 같이 할 건데 이거 일 등 해야지만 옷 입을 수 있습니다. 제가 좀 일 등을 해서 일 등을 제가 해놨어요. 세 번을 일 등을 했어요, 제가. 엄마!
응.
엄마, 우리 이거 어떻게 만나지?
우리 친구,
친구가 없는데? 우리 어떻게 만나지?
아까 친구, 친밀관계?
아까 친구가 없는데?
잠깐만.
아까 친구가 없는데?
친구가,
친구가 없는데, 엄마?
친구 어떻게 만나야 돼? 아, 여기 있다. 잠깐만. 찾는 사람.
나.
잠깐만.
근데 제가 지금 몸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몸을. 어? 아, 이거 봐봐, 엄마.
찾았어? 어. 원래 이렇게 돼.
어? 아니, 이거 봐봐.
응. 어. 우와. 그럼 이렇게 가서 거기로 아까 전에 어, 어 여기 왔다.
어, 됐다! 됐다.
여기서 친구.
어, 친구.
여기 있다. 내가 초대할게.
응.
이건가? 뭐야?
나한테 초대해.
뭐 눌러? 초대. 왔어?
아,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되지?
뭐야, 너 뭐 눌렀어? 잠깐.
초대 안 했는데? 다시 해봐.
잠깐만.
엄마.
여기 친구.
나한테 걸어봐.
파티 초대.
파티 초대?
너 해봐, 엄마한테.
나?
응.
난 이렇게 되는데?
아니, 이거 친구, 이거 요거, 요거 친구.
아, 이거 친구야, 잠깐만. 엄마, 내가 엄마한테 했어. 어? 어, 여기 뜨네.
어, 됐다.
어, 엄마!
응. 왜?
우리 만났어!
다행이야.
어, 엄마도 일 등하는 옷 입고 있네. 근데 못생긴 강아지 스킨이 있네, 엄마.
응.
시작.
이걸 벗을 줄을 몰라.
빨리 시작해. 아, 내가 시작하면 엄마도 시작해줘. 제가 세 번을 일 등 했다고 써있어요, 지금.
오, 엄마도.
세 번을.
여기. 여기 황금빛.
음.
우와!
무서워.
멋있죠? 누가 무서워요? 아, 왜 자꾸 이렇게 이렇게 되냐? 아니, 여러분들 한번 해볼까요? 엄마는 시작됐는데 난 왜 안 시작됐지? 엄마 시작됐는데 왜? 아, 됐다, 됐다. 엄마 어딨어?
여기.
엄마 우리 팀이야.
따라가기.
나 따라가긴 했지 나한테?
응.
팍! 진짜 팍! 팍! 아야. 이씨, 이씨. 엄마 빨리 해. 어머, 누가 엄마 때린다.
헐.
빨개 벗고 있는 놈이. 엄마 일! 시작됐다.
따라가기 해놨어.
어. 어, 여러분들 한번 해볼까요? 배틀그라운드 제가 오랜만에 해봐요. 어? 내렸어, 엄마. 오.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 근데 누가 말하는데요?
누가?
어? 누가 말하는데?
아기 어디야?
엄마, 누가
어, 아기 엄마 여기 있는데.
누가 말하고 있어?
어, 누가 나 쏜다.
어떡해! 어떡해!
빨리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어떡해, 누가 나 쏜다. 집에 들어가, 빨리. 빨리.
건우야, 여기 집에 들어와.
어, 집에 들어왔어. 뚝배기 헬멧. 어, 뚝배기. 오케이. 오케이, 총 생겼어, 나. 엄마, 나 총 생겼어.
나 수류탄, 수류탄. 오, 어, 누구야?
야! 내가 죽였어!
어, 어, 이거 뭐야?
내가 죽였어, 내가 죽였어.
의료용 키트. 의료용 키트 먹었어.
우리 형 키트?
응, 헬멧 먹었고.
음.
가방.
가방 먹었고. 이건 뭐야?
누가 말하는데? 자꾸? 응.
몰라?
엄마? 누가 자꾸 말하는데? 영상 찍고 있는데 지금?
음, 그래?
아 깜짝이야 씨.
아기 어디야? 너 사 번이니? 어, 건우 사 번이네.
엄마.
건우야, 엄마 여기 있어.
어떡해!
건우야, 너 사 번.
응.
어, 아까 사 번 있었는데.
어 잠깐만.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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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이다. 엄마 사 번이다. 이거 사 번 따라갈게. 사 번 어딨어 엄마? 사 번 어딨어?
구급상자 또 먹었다.
사 번 어딨어?
네가 사 번이야. 엄마가 이 번이고.
아 그래? 아 그러네. 내가 갈게 이 번.
너 사 번, 엄마 이 번.
아,
너 사 번 저기 있다. 엄마가 너 봤어.
아 그래?
여기.
어. 어?
누가 엄마 쏜다.
아 진짜? 잠깐만. 피하고 있어. 내가 갈게. 엄마 이 번.
엄마 이 번, 너 사 번, 너 집에 있어? 너 집에 있어?
어, 나, 나 집 안에 있어.
어.
엄마 어딨어?
문 닫기. 엄마, 엄마 집 안에.
아 뜨거.
엄마 보이지?
아, 잠깐만.
너 일 번. 어, 삼 번 저기 있다. 어, 삼 번이다. 우리 편 저쪽 방에 있다.
어떡해! <laughs> 누가 연막탄 뿌렸어. <laughs> 나야 사실.
너 여기 있다, 사 번.
엄마.
사 번 엄마 여기.
엄마!
근데 엄마.
엄마 다 저기. 저기 엄마 가만히 있어.
어, 이게 보, 고급, 보급품이다.
가만히 있어.
이거 뭐야?
엄마 쟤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야! 내가 없앴어. 얘 봐봐.
어, 건우야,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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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얘였어. 이. 아 먹어 어쨌든. 먹어 먹어 먹어. 얘 총 뭐 있냐?
뭐야, 할매만 있어. 누구야, 삼 번이다.
어, 나 바지도 입고 맨발이니까 신발.
어, 건우야, 같이 가. 엄마는 총도 없어.
엄마 나 봐봐. 내 얼굴 봐봐.
음.
나 봐봐. 나 선글라스 썼고 나 맨발이 아니야 이제.
음. 어머. 건우야, 우리 차.
어.
차 가자. 이거 업그레이드 돼서 마을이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차? 아 진짜? 차고야. 창문 있는 차는 못 타는 차야.
음.
어떻게 해? 벌써 레이저가.
어떡해. 빨리 차를.
엄마 우리 애들 따라갈래?
애들이 어딨어?
나 따라와봐.
저기.
엄마 요거 누르면 가지잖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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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 가지잖아.
알았어. 니 빨리 가. 알았으니까. 어. 얼른 가.
그냥 한 명만 조준하면 되잖아.
따라갈게.
요거 누르면.
응.
엄마 일로 와. 그거 누르면 한 명만 조준하면 돼.
왜 안 되냐.
엄마 빨리 와.
응, 빨리 와, 빨리 와.
가자. 빨리 가.
뭐야, 지금 레, redstone이 터지고 있어.
음.
Redstone. 엄마, 이거 마이크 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 이거 마이크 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지, 엄마? 알지죠? 알지죠?
네가 누르는 거지?
마이크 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몰라?
봐봐, 마이크.
아, 그거 하고 있을 시간이 어딨어.
아, 그거 하고 싶은데, 마이크?
마이크 켜져 있어, 너.
아, 진짜?
응.
소리 켜봐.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안 말하는데?
너 또 소리 지를 거잖아.
어.
말해봐.
아, 건우. 아, 건우. 아, 건우.
안 되네.
엄마, 여기 가면 안 돼. 뒤로 돌아가, 뒤로.
저 사람은 왜, 저 사람 따라가지 마, 그럼. 건우야.
엄마. 엄마. 목, 목소리 안 들, 목소리 안 들려. 봐봐. 목소리 안 들리나. 목소리 안 들려. 엄마가 목소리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스피커 있는데.
어?
왜 너는 없어? 여기 있다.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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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파티 음성을?
왜 안 돼?
어.
어?
말해봐.
마이크, 마이크.
안 되네.
왜 안 돼? 어.
너 이 번이야, 또 사 번이지?
어.
어, 잠깐.
마이크.
손, 손 떼봐, 손, 손. 이거 너 꺼져 있는데? 어.
왜 꺼져 있는? 어?
됐다, 파티 음성. 너 어디야?
엄마.
응?
어, 보금이다. 보금 떨어졌다, 저기에. 저기에 보금 떨어졌다.
아, 우리 빨리 도망가야지, 차 타고.
저기에 보금 떨어졌다.
엄마는 총도 없어.
뭐 나쁜 놈 아니야? 맞네.
어. 쟤 빨리 가서 죽여.
응.
엄, 빨리, 엄마도 총 먹어야 되는데. 너 뭐 먹었어?
야, 이거.
뭐야? 어, 엄마 총 먹었다.
어?
엄마 총.
총알이 없는데?
아, 그래? <laughs> 응.
총알을, 총알을 장전을 해.
가자.
엄마 못 따라올 정도로 가야지.
차는
엄마 못 따라올 정도로. 차, 차 구하러 가고 있지 지금.
엄마 이거 안 눌러줘. 어, 됐다.
엄마는 그래픽 쩔어. 화면만 조준해. 그거 화면만 조준해도 돼.
아, 이렇게?
어? 저거 나쁜 놈 아니야? 오토바이인데? 엄마.
오토바이 탈 수 있어?
어, 오토바이 찾았어.
어, 오토바이 타보자.
나 혼자밖에 못하는 거 아니? 아니네! 빨리 타! 엄마!
탔어. 가자. 도망가야 돼, 우리.
갔어. 좀 어렵네.
아주
어떡해. 나 이거 좀 어렵네. 근데 이거 좀 운전하기 어려워요.
가다가 차 있으면 차로 바꿔 타.
응.
우리 그거 전기 도망가자. 어, 어디가 전기 도망가 가고 있는 거지?
응.
야, 오토바이는 산으로 못 가. 건우야, 다시 운전해. 가. 산으로 가면 안 돼. 도로로 가야 돼.
응. 어떡해! <laughs> 어떡해!
왜 자꾸 산으로 가?
아, 몰라. 나도 브레이크 하는 거. 아, 빨리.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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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됐다. 어, 야, 좀 운전하기 어려운데, 엄마?
엄마가 운전해볼까?
빨리.
근데 어디로 갈지를 몰라.
타. 타!
도로로 가, 도로.
어, 어떡해. <laughs> 우리 괴물 정도야.
어, 전기다. 빨리.
어, 저기다.
너 어디 도망가야지, 빨리. 어, 도망갔다. 빨리.
어떡해.
가다가 차 있으면.
가다가 차 있으면 바꿔, 바꿔치기 해.
걸어갈까? 뭐해?
<laughs>
가.
엄마 총으로 쏴 빨리.
누구를? 나 총알 없는데.
총으로 나 쏘라고 빨리.
너를 왜 쏴?
아 빨리 총으로 나 쏴.
같은 편은 못 쏴. 어, 저기 삼 번이다.
어떻게 알았지? 삼 번이다.
저기 우리 편 있다. 삼 번. 저 사람 쓰러진 거 아니야 혹시 삼 번?
와우! 나 운전 실력 좋았지?
응. 어, 삼 번, 삼 번 여기 있다. 삼 번.
<laughs> 우리 오토바이 어떡해.
다시 탈 거야?
아 몰라, 나 갈 거야. 가자 엄마.
가자.
<laughs> 그냥 가자.
어, 전기, 전기, 전기.
<laughs> 저기 저기.
야, 일로 가면 어떡해. 전기 피해가야지. 반대쪽으로.
저기 저기 저기. 야 어떡해. 여성기. 나
야, 다시 전기로 가면 어떡해.
엄마 잠깐만.
전기 아닌 쪽으로 가야지.
나 나 피 많이 달았어. 공 이것 좀. 나 피 많이 달았어.
치료해.
됐다 됐다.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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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로 가야 돼?
나 따라가. 엄마.
온다, 온다, 전기.
저기 와?
뭐야, 왜 이래.
아 어떡해. 아니 왜, 왜 이거 오토바이가 이렇게 되는 거야.
왜?
어떡해. 엄마가 좀 운전해봐.
<laughs> 타!
<laughs> 엄마가 운전해봐.
나 어디로 가는지 몰라, 근데.
아 그냥 레이저 피해서 가. 아니 아니 왜 여기로 들어왔는데. 나가 나가 빨리 빨리. 아니 아니 내려.
야, 야, 발, 발.
아니 내려 빨리 내려.
빨리 네가 해. 네가 운전해.
빨리 빨리 빨리.
엄마, 빨리. 엄마 기절했어. 엄마 기절했다고. 건우야.
Help me야.
엄마 살려주고 가야지.
잊고 살았다. 아 나도 죽었어.
아유, 엄마 살려주고 갔으면. 아, 죽었다.
나이스. 엄마 살려주고 갔으면 나도 살았을 텐데.
뭐야, 이게. 우리 사망했대. 네 명 남았었는데.
왜 엄마가
야, 얘 기다려. 우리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팀 삼 번 아직 남았어.
어.
우리 아무것도 못하고. 아, 그래도 건우 사람 한 명 기절시켰네. 그지?
뭐가 나 두 명 기절시켰어.
어어어어, 건우야. 두 명?
어, 나 두 명 기절시켰어.
스마트 잘하네. 오, 총 들었어? 삼 번. 오, 삼 번.
사람 네 명 남았어.
총 들었어, 삼 번. 오, 고수처럼.
우리 친구 죽었다.
어떡해.
아닌가 아니다.
아니야.
오, 쟤, 쟤 겨누고 있어. 다른 차.
응. 일 번 진짜 모르겠다.
우리 친구, 우리, 우리 팀 친구 잘하네.
응. 우리 친구 잘한다.
세 명 남았네.
세 명?
혼자 살았어.
우리도 좀 차 좀 태워주지. 저, 저 녀석들 혼자 차만 탔어요. 삼 번 죽었으면 좋겠다.
왜? 삼 번 이겨야 우리 일 등 하지.
삼 번이, 삼 번이 우리 죽이겠다. 봐봐, 삼 번도 오토바이 있는데 우리 안 태워줬어.
우리는 두 명이니까 못 태워주지.
어디 오세요. 오! 일 등 했는데? 엄마! 빨개 받고 있는 애 일 등 했어!
어머.
<laughs> 쭈쭈.
우리 몇 등 한 거야?
우리 일 등.
헐. 우리 일 등 했어?
응. 한 번에 일 등 해줬어. 그래서 우리도 일 등 했어.
누가 건우 죽였다. 빨리 에프 삼 눌러. 에프 삼, 어, 그냥 되네, 자동으로. 대박.
그치.
얼마나 기다려서 우리도 만난 거야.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러면 빠이용.
일 등 했어 우리.
응, 빠이용.
우와.
바이.
음.